안녕하세요. 조인창 프로듀서입니다. 산마늘은 울릉도 해발 1000m 이상 높은 정상 부근에서 자생하는 백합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장아찌, 김치, 무침 등으로 유명해진 경상북도 울릉군의 특산물입니다. 그중 장아찌로 유명해진 산마늘이 그 효능이 좋아 건강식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삼겹살구이, 돼지불고기 등 다양한 음식을 산마늘 장아찌에 싸먹으면 그 맛이 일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700 해발고지가 인체나 동식물의 가장 생태 리듬에 적합하다. 건강한 자연 환경이다 라고 했죠. 근데 이곳에서 산마늘이 얼마나 좋겠어요. 그 좋은 곳에서 물 좋고 햇빛 좋고 이 신선한 그 피톤치드를 먹고 사니, 인간도 그렇지만 산마늘이 건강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여건에 맞아서 이곳에 산마늘을 심게 됐습니다.
해발 700m 이상에 위치한 공기 좋은 곳에서 자란 향과 맛과 그 효능까지 다양한 평창 천지애농원 산마늘은 인기가 너무 좋아 매년 금방 매진이 됩니다. 평창 천지애농원 산마늘은 온엠샵 구매 링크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.